귀염둥이 아기 수달?
아 뒤질래? 아,
할 수 있는 건 이런 거밖에 없어.
나중에 곰팡이 될 것 같긴 한데.
지옥. 친구 따라 강남. 아, 촬영 못하겠어요. 오, 이쁜데 패딩? 손민수 할게.
아,
아따 파워. 아따 파워. 아, 진짜 내 자신. 하사는 암벽길로 씨. 아.
우리끼리 있으면 볼 게 참 많아.
뒤진다.
두 가지 맛이 있거든요. 뭐 먹지? 고구마 맛 먹어야겠다. 이거 먹어볼게요. 단백질 쉐이크 해먹기. 일어나겠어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으니까.
지금이 제일 예쁠 때 한강. 우리 아빠 매일 나 울었지. 우리 집은 양화대교. 오오. 한강 끝났어. 과속 조심해요. 과연 오키는? 오키 오키 오키
나쁘지 않았어.
3시간 안에 PT를 갈 수 있는 거야.
오키키 오키키야 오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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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키
오키키 오키키. 아, 개웃기네. 3시간 안에 안산까지 쏠 수 있을 것인가? 낭만 지립니다.
와, 씨. 또 앞에 봐봐 무슨 씨.
우와. 와, LA 하와이가 따로 없어요. 가로수와 함께하는 백스짐까지 달립니다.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55분.
아니 신경 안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화장실 갔다가 물 마시고 오줌 싸도 돼.
한강 구경 한번 해라. 이야, 3119 또 봤네, 또 봤어. 3119. 예쁜 초승달.
굳은 살이 생길 때까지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뗀 굳은 살.
떼는 거.
선물이다.
너무 더러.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건 이런 거밖에 없어.
나중에 곰팡이 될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추운데? 갑자기 겨울이 돼. 아, 입술 왜 이래. 너무 추워요. 내일 등산 가기로 했어요, 친구들이랑. 그래서 한 머리도 감아야 되니까 한 8시쯤 일어나야 되니까 오늘은 좀 일찍 자야 돼요. 근데 보스터를 저녁에 먹었어. 가자. 너가 유튜브를 해야 돼.
어?
화장도 하고 모자도 썼으니까 너가 유튜브를 해야 돼.
두 겹 입었어요.
난 세 겹 입었어요.
두 겹 입었어요.
등산 코스 우리 등산할게.
아, 미친, 벌써 나도 힘들어.
엄살 부리지 말게. 조아나 오늘 엄살 부리지 않을게.
너무 아파. 너무 아쉬웠어. 컨디션 좋았으면은 열심히 올라갈 텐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물도 하나 갖고 왔다고. 생명수야.
잠깐만.
왜?
왜? 멍청이. 나 차에.
뭐?
뭐?
어, 이쁜데 패딩? 손민수 할게.
아,
뻥일게.
아, 개 싫어. 등산하실게요.
등산하실게요.
하나도 없지?
야, 우리가 너무 갓생인 거야.
이상한 여기로 가자.
정상으로 가야 된댔어.
신선상.
어. 어휴, 조심. 여기서 꼬꾸라지면 뒤지실게요.
어디 갈래?
뭐 먹지? 우리 맛있는 거 먹자. 뭐 먹지?
감사합니다.
아니, 먹는 <laughs>
먹는 얘기. 내려가서 먹을 거야.
지금 등산한 지 5분도 안 됐는데 먹는 얘기. 뭐 먹지? 아, 콧물 나와요.
아, 이렇게. 말 같냐? 남자끼리.
여기 영화.
뭐라 해? 존나 높나? 뭐라 해?
야, 아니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지옥. 친구 따라 강남. 아, 촬영 못하겠어요. 포기. 빠밤빰빰빰빠밤. 정상이 눈앞에 보입니다. 눈앞이 정상. 까마귀. 우와! 코앞이 정상이야. 고양이도 있어? 야옹이 소리가 들렸는데? 고양이야. 네 옆에. 아, 정상에서 만난 고양이. 수원봉. 완등.
완봉.
아, 완봉.
완봉. 완봉띠. 빨리 찍을게.
태영이 줄을 꼭 잡을게. 하산은 암벽길로, 씨. 아, 하산을 암벽길로 간다. 닭이다.
징그러. 죽을 뻔했어. 왜?
여러분, 저희 지금 즉흥으로 오이도 가고 있거든요.
대부도.
아, 대부도예요. 죄송해요. 틀렸어요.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서 미쳤어요, 애들이. 배고파요. 아니, 모자이크 안 할 거야. 벌써 4시간이나 지났습니다. 배고파요.
오늘은 먹을.
이유가 타당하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니, 근데 너 유튜브 왜 이렇게 뚝뚝 끊겨?
여러분, 여러분도 제 거 유튜브 끊겨요? 공주 속상해.
야, 내 물 다 빨았다.
대부 황금로. 뿌잉.
안 된다 했지?
괜찮아. 아침부터 갓생 살았으니까. I love you.
너 진짜 어떡하냐?
아따 파워. 아따 파워. 파워.
야, 레전드! 야, 레전드곡 나왔다.
아따 파워.
지현아, 계속 불러줘.
I got the power. I got the power. 파워.
어디 아프냐?
꿈틀꿈틀.
아, 진짜.
튜브가 아니었어. 뭐야?
우리끼리 있으면 볼 게 참 많아.
왜 이런 일은 우리한테만 일어나는 걸까?
웃음복이 있는 거지. <laughs> 미쳐버리겠다.
이거 뭐 하시는 거야? 그냥 신나서 춤추시는 걸까? 설마 그러겠냐?
그런 거 같은데?
그냥 그런 거 같아. 삼각김 빵! 뭐야, 메론 거북이? 추러스 크로젤? 우와, 떡빵이야? 나 떡빵 좋아해. 우리 이런 거 못 참아.
안 좋아하는 게 뭔데?
없어. <laughs> 안 좋아하는 빵은 없어.
귀여워. 마음에 들어.
이름이 맘에 들어. 모카 찰떡빵. 조심. 진짜 멋있게가 있었는데.
맞아.
그치? 난 집 갈 때 뭐 사가지? 빵순이의 빵 자르기 도전기.
그냥 잘라봐.
우와.
난
오늘 하나맘이 잘라준 빵! 하나맘이 빵도 잘라주고 새우도 까주고 뿅!
나 되게 그 맛이야.
여러분, 피부과 왔어요.
그냥 거기 그냥 쓰레기통에 너도 같이 버려, 준서야. 그냥 이참에 너도 같이 분리수거해.
씨발 받았어? 물어봐야겠다. 뒤진다.
그거 갖고 있어. 상장이잖아.
아, 형이야.
지랄. 귀염둥이 아기 수달?
아, 뒤질래? 아, 꺼져 빨리. 아, 줘.
서로 좀 싸우고 이런저런 많은 일들. 둘도 안 나오죠?
나오는데?
존나 조금 나오죠?
아, 대박. 다 녹여줄게 내가.
<laughs> 너도 더 잘할 수 있게 노력해볼게.
터버리게.
2박 2일 축하해. 사랑해. <laughs> 아기 오리. 응, 우리 준서는 아기 오리였구나.
꺼져.
아, 내가 도와주잖아. 이 정도의 누나의 빅 재미는.
뭘 도와주는 거야? 도와주지 마 그냥.
이거랑 이것도. <laughs> 준서 선물. 동생이 사온 하찮은 슬리퍼.
뇽. 겨울에 잡아먹는 붕어. 뇽. 엄만 머리부터 먹네? 난 꼬리파야.
아, 안 깔고 가 먹어.
그래? 엄만 그냥 무조건 먹파야?
응. 여기 조롱박호박.
예쁜 호박.
이거 되게 있다.
예쁘네.
응. 집에 아빠가 이렇게 막 짜서 주는데 다들 식다 그래.
그래? 우리 집에 호박도 있어? 아빠가 키운 거?
어? 뜨겁게 먹어.